안녕하세요, 알파TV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조금 특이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마음의 고통을 즉시 제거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제 상담에는, 이런 심리치료에는 두 가지 방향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정신분석적인 심리상담이고, 두 번째는 꿈에서 깨어나기라는 기법이 있는데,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상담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신분석 심리상담은 어떤 기법이냐 하면, 지금의 나로부터 점점 과거로 역추적해 들어가면서 현재 있었던 사건이 과거에 어떤 사건하고 연관이 되는지를 찾아내면서 어떤 내가 고통스럽게 계속 당하고 반복하고 있는 그런 사건들의 원인을 찾아서 과거를 다룸으로써 현재의 증상의 완화를 하고 치료를 이루는 방법이고요. 이 꿈에서 깨어나기란 방법은 이것은 아주 더 빠른 치유 방법이고 또 근본적인 치유 방법입니다. 이것은 어떤 방법이냐 하면, 우리가 정신분석에서는 과거에 이런 일 때문에 이런 일 때문에 내가 현재 이런 상처가 있고, 과거에 이런 상처 때문에 현재 내가 어떤 증상을 얻게 되었다고 통찰하는 방법인 반면에, 꿈에서 깨어나기 방법은 그런 사건들이 애초에 가짜라는 것임을 인식시켜드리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것을 한 기법으로 그냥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래요. 정말 이 세상이 지금 허구로 이루어져 있고, 우리의 생각은, 그리고 우리가 본 경험한 것들, 그리고 우리 눈앞에 나타나 있는 이런 실제적인 모든 현상들이 전부 다 가짜라는 거예요. 그게 제가 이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런 사건들이 생각일 뿐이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가짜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실 수 있는 분들이 오히려 종교계통이나 그런 참선을 한다든지 이런 쪽의 분들이 오히려 더 많이 와닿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가짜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우리는 꿈속에 살고 있다고 표현을 하면 거의 그 표현이 정확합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이야기를 전개해 나갈 건데, 여기까지만 딱 들었을 때 정신이 못 버틸 것 같거나 좀 난해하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 영상을 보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생각보다 조금 난해해요. 이게 의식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참나의 관점에서 바로 직행으로 이렇게 뚫어서 이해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 일반적인 의식으로 들었을 때는 전혀 이해가 안 갑니다. 모순 덩어리고 앞뒤가 맞지 않고 근거가 부족한 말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정신이 약한 상태에서 들으면 한동안 정신증 증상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진짜 준비가 된 분들만 들으시고 나머지 분들은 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분들은 그냥 정신분석 관련 영상만 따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시대는 영성의 시대인 것 같아요. 치료도 영성적으로 하고 그 초심리학적인 그런 것들이 유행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높은 수준의 정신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깨달음이나 진리나 견성이나 이런 영적인 그런 치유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깨닫는다는 게 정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깨닫는다. 그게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이 모두 가짜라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나라고 믿고 있는 이 나 자신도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고 깨닫는 것이 바로 깨달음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세상은 다 허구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걸 정신분석 라깡은 실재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사실 이 세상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가짜라는 거죠. 그래서 나라는 존재가 이런 세상의 낱낱의 존재들에 대해서 세상에 존재하는 산도 있고 물도 있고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이런 것들을 정의 내리기 시작하면서 나타나게 된 가짜 세계입니다. 그래서 의미를 부여하고 이런 의미들끼리 관계적인 측면이 형성될 때부터 너와 나라든지 그리고 나 아닌 사람과 나와 나 아닌 사람의 구분, 그리고 하늘이 있으면 땅이 있고 선이 있으면 악이 있다라는 이런 정의들에서부터, 이런 망상들에서부터 세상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복잡하게 얽히면서 인간이라는 것이 탄생하고 나라는 존재도 탄생을 하고 세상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사실은 인간이라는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세상도 없고 인간도 없고 이 지구라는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인식하기 이전에는 그것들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행성을 지구라고 정의 내렸고 우리를 인간이라고 정의 내리고 또 선한 것, 악한 것 이렇게 매일같이 뉴스에서 사건들을 다루면서 우리는 그런 가짜 세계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좀 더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봤을 때 다시 나의 이야기로 돌아보죠. 나 자신의 이야기로 돌아왔을 때 내가 어제 겪었던 일들은 실제로 있었던 일들이다 라고 확신할 수 있는 근거가 있을까요? 어제 하루 동안 겪었던 일조차 가짜입니다. 그런 일을 겪은 적이 없어요. 그냥 그런 일을 겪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기억이 있는 것이지 그런 사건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또 조금 더 현실적인 말씀 드리자면 그 사건은 이미 지나가고 내 기억으로만 남았다. 그래서 어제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더 깊이 들어가면 사실 제 입장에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제 사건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지금 이 순간에 덩그러니 나라는 존재가 이런 기억을 타고 이 순간 뿅 하고 여기 등장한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 here and now, 요 순간에. 그래서 우리는 기억 속에 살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이 실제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게 영화 매트릭스를 보면 아주 잘 표현해 줍니다. 그 감독 그리고 각본을 짠 사람은 정말 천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실제 세상을 대면하지 못하고 평생 동안 실재계랑 대면하지 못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타깝게도 인간의 영역인 상징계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신의 영역을 체험하지 못하고 우주의 그런 만물의 영역들을 체험하지 못한 채로 이런 허구 세상에 갇혀있게 되어버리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체험하거나 겪은 일들은 모두가 가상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제 스승님이 자주 말씀하시던 건데, 우리가 자면서 꿈을 꿀 때, 꿈이 시작될 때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기억하지 못하잖아요. 그냥 꿈이 문득 딱 시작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꿈속에서 제가 뜬금없이 군인으로 등장을 한다든지 총을 들고 있겠죠. 그러면 제가 꿈이 시작됐을 때 여기 총이 있네? 왜 내가 총을 들고 있지? 나는 지금 왜 군인이지? 이런 생각조차 하지 못한 상태로 그냥 바로 진행이 되잖아요. 꿈속에서 어떻습니까? 그냥 내가 군인이라면 그냥 바로 시작합니다. 그냥 총을 들고 적들을 쏘기 시작해요. 그렇게 꿈이 전개가 되고 적들을 죽이고 내가 어떤 임무를 달성을 하고 꿈이 흘러가는데도 이런 일이 가능하지 않은데도 어제까지만 해도 저는 심리상담사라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뜬금없이 갑자기 군인이 되었는데도 의심을 하지 못합니다. 이게 과연 무슨 일일까요, 이게? 근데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스승님도 이런 식으로 비유를 많이 하셨거든요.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뜬금없이 여기 이 자리에 갑자기 등장한 겁니다. 어떤 과거라는 기억들을 떠안고 꿈처럼 여기 갑자기 등장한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과거는 가짜입니다. 실제로 그런 적이 없었어요. 이것을 통찰해야 돼요. 분명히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팔에 제가 이빨 자국, 강아지한테 어렸을 때 개한테 물렸던 이빨 자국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데 이게 어른이 된 지금에, 예를 들어 5살 때 물렸다면 지금도 상처가 있겠죠. 여기 흉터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과거에 물렸던 일이 실제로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냥 여기 흉터를 아는 채로, 여기 흉터가 있는 그런 상태로 여기 이 순간에 갑자기 등장한 거예요. 꿈처럼요. 그런데 우리는 과거에 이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실제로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계속 착각을 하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없었어요. 이 기억이 어느 날 갑자기 뿅 하고 등장한 겁니다. 과거에 실제로 있었던 일이 아닌 거예요.
꿈하고 똑같습니다. 그 원리가. 그래서 이 과거도 가짜고 이 생각 속에 그냥 갑자기 문득 들어있는 가짜거든요. 이 과거도 가짜고 미래도 가짜입니다. 미래도 우리가 상상하는 기억 속에서의, 머릿속에서의 가짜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생각 속에 갇혀서 현재를 살지 못하고 과거와 미래에 그런 것이 이렇게 흐름이 있다고 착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사실은 꿈처럼 이 순간에 뿅 하고 등장한 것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심리적인 문제에 의한 증상들도 다 가짜입니다. 사실은. 나 예전에 이런 상처 때문에 이런 게 있었지 라든지 아니면 나는 공황발작이 있는 사람이지 공황장애가 있는 사람이지 라고 착각을 했기 때문에 그 증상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거고 그 증상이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사실은 그런 증상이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이 점을 유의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신에 있었던 그런 이 정신에 있는 이미지들이 외부에 투사돼서 나타나는 거지 실제로 외부에는 아무런 일도 없고 아무런 사건도 없어요. 여기는 가짜 세상입니다. 선생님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가짜 세상이고 그렇다고 해서 저는 밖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정말로 없는 현상이라고 말씀드리진 않았어요. 저희가 생각하는, 인식하는 그 인식 자체가 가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바깥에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이런 감각기관들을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를 종합해서 우리의 망상세계를 통해서 바라보기 때문에 단 한순간도 그 실재계를 제대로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직접적으로 신을 대면하지 못하는 것하고 같은 이치입니다. 자, 그러면 이 실재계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는 저한테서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상상계를 통해서 실재계를 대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의 망상이나 환상들을 통해서 실재계를 유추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냥 저는 여기까지만 생각을 했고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자, 더 중요한 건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이 세상은 가짜다 혹은 우리는 신을 직접 대면하지 못한다라는 이런 말들조차 가짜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환장할 노릇인 겁니다. 가짜예요. 꿈입니다. 이거 진짜. 장자였나요? 이런 말 했죠. 꿈을 꾸는데 나비가 돼서 날아다니는 자유로운 꿈을 꿨는데 그 꿈을 깨고 나서 보니까 꿈을 꾸고 있는 것이 사람인지 나인지 꿈을 꾸고 있는 것이 나비인지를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비가 사람 꿈을 꾸고 있는 건지 사람이 나비 꿈을 꾸는 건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 말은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것이 다 가짜라는 것을 저는 어느 날 문득 깨달았는데, 그런데 이것을 설명하는 이 말조차 가짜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게 방법이 좀 없습니다. 애매합니다. 그래서 대면을 통해서 그 정신과 정신을 통해서만 이것이 전파될 뿐입니다. 그래서 대화를 통해서 어떤 이런 깨달음들을 전파했던 것이 이런 이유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좀 복잡하고 참 이상한 말인 것 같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